신약성경 245면 부근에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1절, 2절은 교독하고 우리 3절, 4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앞뒤로 한번 더 인사합시다. 당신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은 즐거워하느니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미국에 많은 대통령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미국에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누가 가장 훌륭하고 참 좋은 대통령인가라는 설문조사를 했을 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16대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이라는 사람이 그 설문조사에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아브라함 링컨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 9살 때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15살 때 집을 잃고 길에 내앉게 되었습니다. 빈털터리가 된 거죠. 그리고 23살 때 사업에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5살 때 사업에 실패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 파산을 하게 돼서 빚더미에 앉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26살 때는 가장 사랑하던, 교제하던, 연애하던 그 결혼을 약속한 약혼한 그 자매가 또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큰 충격에 빠졌겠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 링컨은 그 이후로 뭐 어찌어찌 하다가 30살 때부터 이제 선거해서 이제 나라를 위해 일을 하겠다라고 들었는데 50세까지 계속 탈락, 패배, 탈락, 탈락, 낙선이라고 하죠. 안 되고 실패하고 실패했던 사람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미국의 대통령이 되고 그가 대통령이 될 때 어떤 일을 했죠?
흑인들을 해방시키는 큰 역할을 감당했던 대통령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성경의 인물 중에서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요셉은 17세 때 형들의 미움을 사서 버림을 받습니다. 아니, 형들이 은 20냥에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열심히 노력을 했으나 종으로 팔려가서 열심히 노력했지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연찮게 감옥에서 만난 사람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또한 30살 때 바로 왕 앞에 서게 돼서 꿈을 해석해 주고 총리 대신이 됩니다. 여러분, 이 둘의 공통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의 삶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환난이었지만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들이 한 행동은 바로 믿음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복음이 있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잘 붙들고 있게 되었습니다. 아니, 그들의 삶은 복음이 있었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은혜에 들어감이 있었습니다. 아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결국은 즐거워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희성교회 청년부 형제 자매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잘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주님 오신 그날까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좀 성공하고 행복하며 또 기뻐하며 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고 싶은 소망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 비결은 단 한 가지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처럼 요셉처럼 믿음을 잃지 않는 겁니다. 어떠한 순간이 찾아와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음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붙드는 것이 무엇일까? 이들의 삶을 조금만 돌아보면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링컨은 9세 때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어머니가 죽기 직전에 링컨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어떤 유언을 했냐 하면 돈이 전부가 아니라, 모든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건 권력이 전부가 아니라 네가 해야 될 것은 성경을 읽는 사람이 되라라고 하면서 유품으로 낡은 성경책 한 권을 아브라함 링컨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링컨이 성경을 읽고 또 읽게 되면서 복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잘 지켜내니까 결국은 은혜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게 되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라는 요셉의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요셉에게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 양육하고 기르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 교육이 철저하게 이루어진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미움을 받아서 요셉을 팔아버려도 남의 집에 종살이를 하는 가운데서도 그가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믿음이 있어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에 들어감과 즐거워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05편 17절에서 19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셉이 종으로 팔렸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지켰다. 이들의 공통점은 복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즐거워했다. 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배경, 그 비결을 찾아보니까 그들이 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 두었습니다. 사랑하는 희성교회 청년부 형제 자매들, 우리 오늘 앙코르 희성 콘서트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즐겁잖아요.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 비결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함을 붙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환난은 인내는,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니라. 그 전 구절이 무엇입니까? 우리 5장 2절 다 같이 한 번 더 읽고 말씀을 마칠게요. 5장 2절입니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즐거워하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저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하는 가운데 늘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은 좀 행복하지 않은 일들이 뭐 저한테 좀 있다고 해도 행복합니다. 즐거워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동영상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영상을 보고 바로 이어서 우리 봉헌하고 우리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전 세계의 복음의 통로가 되었던 유럽의 교회. 그러나 건물은 화려하지만 젊은이들이 사라진 예배당. 지금은 디스코텍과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청교도들이 세운 미국. 그러나 3천만 명의 동성애자. 공립학교에서 동성결혼 교육이 강제화되고 있고 대학 진학 후 80%가 교회를 떠나는 현실. 동방의 예루살렘이라 불리던 한국. 그러나 현재 청소년 복음화율 3에서 5%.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한국교회. 왜 한때 주님을 따르던 백성들이 이토록 빨리 주님을 떠나는 것인가? 복음은 자본주의를 이기지 못하는가? 복음의 능력이 사라진 것인가? 그 이유는 바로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통계에 의하면 70% 성도들이 일주일에 단 한 번도 성경을 읽지 않고 35% 성도들은 아예 성경을 전혀 읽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의 설교는 세련되고 사역은 고도화되고 있지만 양들이 풀을 먹지 않고 있습니다. 15세기경 성경 한 권의 가격은 현재 가치로 약 7천만 원. 성경을 아무나 읽지 못하던 시대, 암흑의 시대. 그러나 금속 인쇄술의 발명으로 17만 권의 성경이 인쇄되어 대중들에게 확산되었고 역사상 처음으로 성도들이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먹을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이로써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비롯하여 크고 작은 부흥의 불길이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한국은 1880년대 한글로 된 성경이 전국에 배포되기 시작한 후에야 1907년 평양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웨일즈 지방에서는 대형 성서공회가 1804년부터 성경을 집중 보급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1904년 웨일즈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아는 모든 대부흥은 성도들이 직접 성경을 읽은 후에 일어났습니다.
부흥은 한 사람의 회개와 설교로 점화될 수는 있지만 성도들의 마음속에 장자, 곧 하나님의 말씀이 쌓여 있어야 합니다. 국가적인 부흥은 한 사람의 영웅이 아닌 성도들이 성경을 읽을 때 비로소 가능합니다.
우리 주의 말씀 앞에서 우리 찬양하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